지금은 배트가 3루 쪽으로.
공 대신 지금 배트를 3루 쪽으로 던졌어요.
예. 아, <laughs> 만감이 교차합니다.
<laughs>
3루수 황재균.
빗맞습니다. 세 명의 야수 몸판에 떨어지는 안타. 이렇게 황성빈 1루를 밟습니다.
아, 그렇게 황재균을 괴롭히더니 결국
<laughs> 기어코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.
방망이를 뒤로 뺍니다.
지금은 황성빈 선수가 잘 빨줬어요.
아, 예.
왜냐하면 상당히 지금 번트라도 미스가 날 수 있는 좋은 공이었는데
예.
좋은 높이에서 떨어지는 슬라이더였거든요.
예.
무조건 잡아야 됩니다.
예. 5구째. 어구 또 한 번 컨택 됐는데 타구 1, 2, 4우.
아, 자, 이거를
야, 지금
비디오 판독이 나올까요? 네.
일단 지금 그 양현종 선수의 지금 토스하는 장면이 정말 기가 막힌 지금 순발력이 나왔어요.
그렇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이런 타구들이 오늘 수비.
더 들어보시죠.
네.
예, 판독 결과 나옵니다. 판독 결과는 정정이 됐어요. 세이프입니다. 렉스와의 타석.
걸렸어요.
아, 걸렸네요.
자, 여기서 또 생각지 못한 지금 장면이 나오네요.
자, 오늘 경기
나오는 걸 굉장히 좀 보기 드문 장면입니다.
예.
완전히 걸렸기 때문에 양현종 선수는 빠르게 다리를 짚고 나서 던지려고 했는데 손목이 꺾였어요.
예.
자, 이렇게 되면 지금 1회 초.
그 눈물이랑 그 눈물이랑 좀 다를 것 같은데. 어우, 세이프예요.
와, 빠르네요.
지금 오윤석 선수가 잡고 전윤 선수의 지금 베이스 커버가 약간은 좀 늦었거든요.
늦었죠. 아, 이런 모습들은 정말 좋네요.
예.
근데 1루에서
4사구로
어떻게 도전을 할지 모르겠습니다만
2사 만루에서 주자들 뛰고 갖다 댄 타구는 유격수 쪽 잡고 1루 1루에서 세이프 세이프예요. 주자 2명 홈으로, 주자 2명 홈으로. 황성빈의 집념이 만들어낸 2점입니다.
유지된다고 한다면 정말 대단한 주력입니다.